출발 신호 기다립니다. 경주를 팔백 미터 금요경마 제주의 일 경주 열 마리 말 출발했습니다. 주변 선두 안쪽에서 삼 번 영지신이 빠른 출발로 선행에 나섭니다. 이 위권 육 번 한라보배와 바깥쪽 칠 번 광명마마가 차분하게 삼 위권, 인코스 일 번 고속행진이 따라가고 있고 중위권 안쪽에서는 사 번 어부바와 이 번 온누리, 하위권에 팔 번, 십 번 두 마리가 쳐져 있습니다. 삼 코너 곡선 안쪽 삼 번 영지신과 임재관 기수가 반마신차 먼저 앞선 가운데 바깥쪽 육 번 한라보배와 김홍건 기수가 이 위권에서 삼 위권과 삼 마신차 격차 벌어지면서 안쪽 일 번 고속행진, 바로 뒤편 칠 번 광명마마를 견제합니다. 삼 번, 육 번, 일 번, 칠 번, 사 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섭니다. 삼 번 영지신 이번 경주 관심마, 바깥쪽 육 번 한라보배가 근소하게 이 위권, 안쪽에서 일 번 고속행진과 맞서있고 사 위권 칠 번 광명마마가 바깥쪽에서 뒤처집니다. 선두는 삼 번 영지신, 삼 세 한 말, 삼 번 영지신, 지난 데뷔전 우승을 기록했던 삼 번 영지신과 바깥쪽 늘어나온 육 번 한라보배가 팽팽한 가운데 삼 번, 육 번 두 마리의 승부, 김홍건 기수의 육 번 한라보배가 종반 역전에 육 번 한라보배가 선두로 부상합니다. 육 번 한라보배, 육 번, 삼 번, 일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 초반부터 앞서 나왔던 삼 번 영지신이 직선주로에서 바깥쪽 추격을 노려나왔던 육 번 한라보배에게 덜미가 잡히면서 아쉽게 이 위로 밀렸습니다. 김홍건 기수의 육 번 한라보배가 종반 역전승을 기록하면서 격차가 조금 벌어졌고 삼 번 영지신이 이 위로, 막판 안쪽 일 번 고속행진이 삼 위에 그쳤던 경주였습니다. 선두말 주파 기록은 일 분 공사